쓸모왕.
삼성이 3년 전에 투자한 반도체 스타트업이 개발한 AI 칩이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회사는 영국의 인공지능 스타트업 그래프코어입니다. 그래프코어는 지난 13일 마이크로소프트에 AI 전용 반도체를 납품하기로 했습니다. 그래프코어가 납품하는 AI 전용 반도체의 위력은 엄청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CPU, GPU 등 기존 시스템 반도체보다 AI 처리 속도가 10배에서 최대 100배까지 빠릅니다. 프랑스의 유명 검색 엔진 회사 콴트는 그래프코어의 IPU를 적용한 후 이미지 검색 속도가 3.5배나 빨라졌고 신호와 이미지를 처리하는 속도도 77배나 빨랐습니다. 인공지능계의 인텔이라 불리우는 그래프코어는 2016년에 만들어져 현재 기업 가치는 17억 달러, 한화로 2조 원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삼성은 지난 2016년부터 그래프코어에 투자했습니다. 삼성전자는 2016년, 2017년 총 6천만 달러, 한화로 약 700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삼성전자는 그래프코어의 가치가 높아져 가지고 있는 지분의 가치도 높아졌겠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프코어가 만들어낸 AI 전용 반도체가 앞으로 삼성의 인공지능 개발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은 인공지능 분야에서 경쟁국들보다 뒤처져 있다고 평가되고 있지만 최근 삼성이 선두에 나서 인공지능에서도 세계 최고가 되겠다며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2017년 1억 5천만 달러, 한화로 1,800억 원 규모의 삼성 넥스트 펀드를 만들었습니다. 삼성 넥스트 펀드는 현재 전세계 70여 개 업체를 대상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10월 양자 컴퓨팅의 관련 스타트업 알리로에 투자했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양자의 고유한 물리학 특성을 이용해 여러가지 정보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새로운 개념의 컴퓨터로 반도체 한계를 뛰어넘는 미래 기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삼성은 인공지능의 핵심으로 불리는 NPU에서도 세계 시장 1위에 오르겠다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NPU는 AI 칩으로 여러 연산을 동시에 처리해 AI 기능으로 구현 속도를 높인 프로세서로 시스템 반도체의 한 종류입니다. 인공지능을 앞다투어 경쟁하고 있는 미국과 중국도 잇따라 NPU 기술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11월 공개한 프리미엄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인 엑시노스 9에서도 NPU가 탑재해 AI 연산 능력이 기존 제품보다 무려 7배나 높아진 바 있습니다. 삼성은 10년 안에 NPU 연구 인력을 2,000명 규모로 지금의 10배로 늘리고 인력 응용처 핵심 기술에서 시장을 선도하겠다고 했습니다. NPU는 지금까지는 주로 모바일 제품용으로 개발됐지만 앞으로 자율주행, 데이터 센터 등으로 적용 분야가 빠르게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삼성은 2030년까지 AI 두뇌 시스템 반도체에 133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했습니다.
AI 분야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지난해까지 한국, 미국, 영국, 러시아, 캐나다 등 5개국의 AI 연구센터도 설립했습니다. 또한 이재용 부회장은 유럽, 북미 등으로 출장을 다니며 AI 분야 글로벌 인재를 직접 영입하고 있습니다. 프린스턴대의 세바스찬 승 교수, 하버드대 유기영 교수, 코넬 공대의 다니엘 리 교수 등 세계적인 석학을 영입한 것이 대표적입니다. 삼성은 현재 세계 14개 연구 거점에서 1만여 명의 연구개발 인력들이 4차 산업혁명 기반기술에 대한 선행 연구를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삼성은 AI 분야에서 국내 부족한 부분을 외국 스타트업에 투자하고 해외 인재를 영입하고 해외 연구센터까지 만들었습니다. 삼성은 인공지능에서도 초격차를 실현하며 AI의 독보적인 기업이 되겠다고 했습니다. 현재 한국은 주요 선진국에 비해 인공지능 분야에서 뒤처져 있지만 지금 현재 삼성을 필두로 인공지능에서 선두의 자리에 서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